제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개그계에서 은퇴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사실 저는 전과 사범입니다. 사실 제가 몇 년 전에 개그맨 실장 선거에 출마한 적이 있었습니다. 거기서 저는 개그맨 실장 선거법을 위반했습니다. 저에게 충성을 다한 후배를 모른 척하는 정말 파렴치한 거짓말을 했습니다. 저는 쓰레기입니다. 저는 정말 나쁜 새끼예요. 저는 대한민국에 살 자격이 없습니다. 심지어 개그맨이 되기 전에 개그맨이 아니었는데도, 일반이었는데도 개그맨이라고 주변 사람들한테 사칭을 하고 다녔습니다. 개그맨 사칭을 하고 다녔어요. 저는 쓰레기입니다. 저는 이 땅에 살 자격이 없습니다.
맞습니다.
그뿐만이 아닙니다.